혐오는 단순한 분노의 표출이 아닙니다. 진화심리학은 우리가 왜 혐오에 이토록 쉽게 빠져드는지 설명합니다. 원시의 뇌는 낯선 물이나 빠른 움직임을 본능적으로 위험하다고 판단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확인하고 검토하는 느린 판단보다 일단 도망치고 거부하는 빠른 반응이 생존에 유리했기 때문입니다. 이 편향은 수십만 년 동안 인간의 유전자에 각인됐습니다. 문제는 오늘날 그 본능이 더 이상 맹수나 천적을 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신 이웃과 타인, 그리고 인터넷 속 집단에게 작동합니다. 안전한 환경 속에서도 불안이나 스트레스가 높아지면 뇌 속의 편도체는 미묘한 차이를 과도하게 위협으로 인식하며 즉각 반응하게 됩니다. 전전두엽이 뒤늦게 상황을 검토하려 하지만 이미 감정은 폭발해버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싫어하고 그 뒤에 이유를 꾸며냅니다. 여기에 도파민 회로가 개입합니다. 욕설과 조롱은 일시적인 쾌감을 줍니다. 집단적으로 구호를 외칠 때 분노는 일종의 술처럼 취하게 만들고 값싼 마약처럼 반복을 부릅니다. 공존과 이해는 느리고 귀찮습니다. 반면 혐오는 빠르고 달콤합니다. 그래서 혐오는 술보다 빠르고 마약보다 싸고 더 쉽게 중독됩니다. 원시의 뇌가 이렇게 혐오에 취약하도록 설계되었다면 오늘날의 사회는 그 본능이 더욱 빠르고 왜곡된 방식으로 발현되도록 구조가 짜여져 있습니다. 디지털 네트워크와 미디어 환경은 개인이 즉각적으로 반응하게 만들고 그것을 집단적 무대로 전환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환경은 즉각성과 반복성을 제공합니다. 글과 영상이 순식간에 쏟아지고 같은 자극이 무한 반복되면서 뇌는 단순하고 즉각적인 반응에 길들여집니다. 익명성은 책임 없는 발언을 허용합니다. 얼굴을 드러내지 않는다는 사실은 현실에서 차마 하지 못할 극단적 표현을 손쉽게 끌어내게 만듭니다. 알고리즘은 분노와 자극을 붙잡아서 늘어뜨립니다. 플랫폼은 체류 시간을 이윤으로 전환하기 때문에 갈등적이고 혐오적인 컨텐츠를 우선적으로 퍼뜨립니다. 밈과 유머는 혐오를 농담으로 포장합니다. 웃고 넘기는 이미지와 패러디 속에 혐오가 스며들며 저항 없이 공유되고 소비됩니다. 다수의 동의는 착시를 일으킵니다. 수천 개의 댓글과 높은 조회수는 개인의 감정을 사회적 상식처럼 보이게 만들고 그 착각은 다시 분노를 정당화합니다. 열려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 폐쇄적 정보 환경은 이를 더욱 강화합니다. 사람들은 익숙한 의견과 정보에만 머물고 알고리즘과 커뮤니티는 그 울타리를 더 단단히 닫아버립니다. 그 안에서 사고의 편향이 심화되고 정서는 더 극단으로 쏠리게 됩니다. 결국 혐오는 더 이상 개인의 속삭임에 머물지 않습니다. 디지털 공간에서 증폭된 감정은 모니터를 뚫고 흘러나오고 선동이 더욱 쉽게 작동할 수 있는 토대가 됩니다.